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육백팔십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느헤미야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f the priests, 그 대제사장들에 대해서 알아보면 어, 제다이아는 누구냐면 the son of 어, 조이아립, 조이아립의 아들이었고 어, 제이킨 음, family에 속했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스라이아는 누구냐면 the son of 히키아, 히키아의 아들이고 어, 히키아는 the son of 무슬람, 무슬람의 아들. 그러니까 스라이아는 무슬람의 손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무슬람은 the son of 자독, 자독의 아들이고 자독은 the son of 므라이옷의 아들이고 어, 므라이옷은 the son of 아히툽, 아히툽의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요 was의 주어는 이 스라이아가 되는 거죠. 스라이아는 was the ruler, 어, 이 행정관리였어요. 누구의? Of the house of God, 하나님 전의 관리 업무를 맡는 사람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and 그리고 어, their brethren, and 그들의 어, 형제. 이 형제가 누구냐면 여기에 who죠. 위에 뒤에서 어, brethren을 꾸며주고 있죠. 얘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고 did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무슨 일을? The work, 그 일을 of the house, 그 전의 전의 일을 하는 이 사람들 어, 리 어, 바로 얘가 이제 주어가 되겠죠. 어, were 이었어요. 여기 동사가 되죠. 어, 팔백이십이, 어, 팔백이십이 명에 이르렀다. 아, and 어, 아다이아, 아다이아는 누구냐면 the son of 제로함, 제로함의 아들이었죠. 이 제로함은 the son of 펠랄리아, 펠랄리아의 아들이었어요. 펠랄리아의 손자죠. 아, 아다이아는. 그리고 요 펠랄리아는 the son of 암지, 엠지의 아들이었고 암지는 the son of 즈카리아, 즈카리아의 아들이었어요. 즈카리아는 the son of 파술, 파술의 아들이었고 이 파술은 the son of 말키아, 말키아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 개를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 거죠. 그 주요 인물들에 대해서. 그리고 어, his brethren, 그의 형제들을 보면 어, chief of the fathers, 그 조상 family의 우두머리가 아, 요, 요 이제 brethren, 그러니까 어, 그의 어, 조상들에 따른 그 지파별 family의 장이었던 그 형제들을 보면 요게 주어죠. 어, 아, 이게 주어긴 주어인데 지금 서술어가 빠져서 요게 지금 서술어 비동사가 빠졌죠. 그래서 어, 지금 구조 분석은 지금 안 해놓은 거지만 이형식 구조예요. 어, 생략됐을 뿐이죠. 예, 몇 명이었냐면 two hundred four and two, 이백사십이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아마시아는 누구냐면 the son of 아자리아, 아자리아의 아들 아마시아, 요 아자리아는 the son of 아하사의, 아하세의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아하세는 the son of 어, 메실레못, 메실레못의 아들이었고 어, 메실레못은 the son of 임멜, 임멜의 아들이었습니다. And 그리고 어, their brethren, 그들의 형제들은 mighty men of valor, 어, 아주 용감한 사람들이었던 그 형제들. 요게 사실 이제 주어죠. 어, 얼마였었냐면 어, one hundred twenty-eight, 백이십팔 명이었습니다. And 그리고 their overseers, 그들의 의 감독관, 감독관은 was 어, 잡디에어, 잡디에어였습니다. 이 잡디에어는 the son of 어, one of the great men, 예, 그 어, 아주 그 위대한 그 사람들 중에 하나의 아들이었다고만 좀 rough하게 얘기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어, 요 주어하고 어, 요 one hundred twenty-eight 여기하고 사이에 역시 뭐가 생략됐죠? 예, 어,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전 어, 구조 분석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형식 구조죠. Also, 어, 또한 음, of the Levites, 그 레위 족속 사람들을 보면 세마야 the son of 하숩, 하숩의 아들 세마야, 이 하숩은 the son of 어, 아즈리캄, 아즈리캄의 아들이었고, 이 아즈리캄은 the son of 하사비아, 하사비아의 아들이었고, 이 하사비아는 the son of 부니, 부니의 아들이었어요.
And 그리고 어, 사바띠다이 그리고 어, 조자밧 이 사람들은 of the chief of the Levites, 레비 지파의 그 family별 우두머리들이었었는데 아, 이들이 어, 이, 이 지금 여기서 지금 두 사람이 나와 있죠. 이들이 어, had 가지고 있었어요. 뭐를? The oversight 그 감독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 우리는 이걸 collocate 할 거예요. 뭐라고? 감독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어, 관리했다, 감독했다 이렇게. 뭐를 감독했느냐? Of the outward 바깥쪽을. 이게 어, 실제 음, 요 oversight를 이제 수식해주고 있는 음, 구조죠. 뭐의 바깥이에요? 아, 이 outward business까지를 바깥의 일로 해주세요. 어, 뭐의 바깥의 일이냐면 of the house of God, 하나님의 전 바깥의 일. And, and 그리고 어, 마따니아 이 사람은 the son of 미카, 미카의 아들이었죠. 이 미카는 the son of 제브디, 제브디의 아들이었고 제브디는 the son of 아삽, 아샤, 아샤프의 아들이었어요. 이가 여기가 주어죠. Was the principal, 어, 최고 지도였어요. 뭘? To begin, 시작을 하는 뭐를? The Thanksgiving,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를 in prayer, 기도로 드리는 그 책임자였습니다. And 그리고 어, 박부키아, 아, the second, 이 박부키아가 차석이었어요. 어, among his brethren, 그들의 형제 중에서. And 그리고 압다, 아, 압다는 the son of 아, 샴무아, 샴무아의 아들이죠. 샴무아는 the son of 가랄, 가라의 아들이었고 가라는 the son of 제두둔, 제두둔의 아들이었어요. 제두둔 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예, singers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죠. All the Levites, 이 모든 레위 사람들이 in the holy city, 어, 여기서 holy city는 사실 제루살렘을 예, 얘기하는 거죠. 어, 그 레위 사람들을 다 합쳐 보면 요게 주어죠. Over two hundred four score and four, 어, 이백팔십이네요. Four score이니까 팔십사 명에 이르렀다. 어, 꽤 많은 숫자죠.
Moreover, 거기에다가 the porters, 그 문지기들을 보면 아쿱, 타몬, 그리고 their brethren, 그들의 형제들이었었는데 그들은 누구냐면 어, kept, 지킨, 이게 주어죠. 뭐를? 어, the gates, 어, 문을 문을 지키는 그 어, 형제들을 보면 어, 몇 명이었냐면 were one hundred seventy-two, 백 아, 예, 칠십이 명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And 그리고 the residue of Israel, 그 이스라엘의 어, 상주, 상주하는 사람들을 보면 of the priest, 어, 제사장들, and 어, Levites, 그 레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에, in all the cities of Judah, 주다의 모든 성읍에서 어, 있었다. 그러니까 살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Everyone, 그 모든 사람들이 in his inheritance, 그들의 그 유업, 음, 상속분이라는 얘기죠. 네, 에, 따라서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But 그러나 아, the Nethinims, 그 잡역을 담당하는 어, 이 사람들은 어, dwelt, 어, 거주하고 있었어요. 어디에? In Ophel, 오페어 어, 성에 거주하고 있었다. And 그리고 어, 지하 아, 하고 어, 기사 기스파 기스파가 아, were 일을 담당했어요. 무슨 일을? 어, over the Nethinims, 그 잡역을 담당하는 사람들의 뭐로 어, 관리자로 있었다 해서 이 형식 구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The overseer, 어, 바로 그 어, 선견자, 자, 저 감독자 아들이 also 또한 어, of the Levites, 그 레위 사람들의 그 감독자를 보면 에, Jerusalem, 그 제루살렘 수도죠. 에 있었던 그 사람들이 누, 그 사람이 누구냐면 was 어, 우찌, 우찌라는 사람인데 우찌는 the son of 바니, 바니의 아들이었고 바니는 the son of 하사바이, 하사비아, 하사비아의 아들이었고 하사비아는 the son of 마타니아, 마타니아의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마타니아는 the son of 어, 미카, 미카의 아들이었고 어, the sons of 아삽, 아삽의 후손들, the singers, 그 가수들을 보면 이게 지금 동격이죠. 얘가 주어죠. Were over, 그러니까 감독하고 있었어요. 뭐를? The business of the house of God. 하나님 전의 이 업무. 이 비즈니스는 뭐 장사다 이런 뜻이 아니죠. 무슨 일을? 예, 재건하고 어, 폐허된 것을 지금 어, 리마를 하는 그런 책임을 맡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for, 어, 왜 그러냐면 음, it 그것이 어, 이 그것이라는 게 뭐죠? 보수하는 거죠. Was the king's commandment. 여기서 king은 누구예요? 황제죠. 황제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concerning them, 그들과 관련된 이 them이 뭐예요? 그 보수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하여 어, certain portion, 어떤 문지기가 아, should be 이, 일을 했다는 거죠. 어, for the singers, 그 어, 가수들을 대신해서, 즉 찬양대를 대신해서. 그리고 do 어, 일을 했어요. For every day, 매일. 그러니까 찬양대 역할을 대신하고 있었, 있었다는 얘기네요. And 그리고 어, 페사야 the son of 어, 메샤자베어, 메세자벨의 아들 아, 페사야가 이, 이 또 메세자베어를 보면 누구의 아들이냐면 어, the children of 어, 제라, 제라의 아들이었고 the son of Judah, 주다의 후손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가 이게 주어죠. was 있었습니다. 어디에? At the king's hand, 그 왕, 황제의 수, 수하에 있었어요. In all 재미있죠? King's hand. 그러니까 아, 왕의 손에 있다라는, 왕의 손바닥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식으로, 한글식으로 얘기하면 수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In all matters, 이 모든 일에 대해서 concerning the people, 그 어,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포로에서 귀환한 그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사람들을 관리하는 일들을 보면 이란 뜻이죠. And 어, 그리고 어, for the villages, 그 마을들을 위하여, with their fields, 또 그 마을에 속한 그 어, 인근 거리에 있는 뜰들, 그리고 some of the children of Judah, 아, 주다 백성들 중에, 그러니까 지파죠. 지파 중에 일부가 아, dwelt, 거주하고 있었어요. 어디에? In 아, 길자달바에 거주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in the villages, 그 마을 thereof, 거기에 있는 그 마을들에 and 그리고 에, 디본 on 요 어, 키리아따라 딸 키리아달바 말고 이제 추가로 디본에도 있었고 또 in the villages thereof, 그 요, 요 thereof는 어디에요? 디본을 얘기하는 거죠. 디본에 있었던 그 마을들에 그리고 at, at 제카브지어 어, 제카브지어에 또 and in the villages of thereof, 요, 요 thereof는 역시 마찬가지로 요 어, 데카브지를 얘기할 한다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어, 그 성에 딸린 마을들에서 어, 함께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어, 있겠습니다. And 그리고 에, 제슈아, 아, 제슈아와 at 어, 몰라다, 몰라다와 그리고 at 어, 베스펠릿, 베스펠릿 지역에 and 그리고 어, at 아, 하잘슈아, 하잘슈아 아, 지역, 어, 그리고 at 어, 브엘세바, 베알, 브엘세바 지역, 그리고 어, in the village thereof, 지금까지 얘기한 이 브엘세바 이전에 얘기한 했던 요 앞에 이십육 절부터 시작해서 했었던 그 지역에서 어, 거주하고 있었다 그런 얘기죠. 요, 요 village가 어, 마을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요 이런 지역에서 살 수 있는 음, 이제 곳 장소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그리고 at 지클락, 지클락 지역, at 어, 메코나, 메코나 지역, and in the villages thereof, 거기에 있는 어, 마을들, 부속된 마을들이죠. And at 엔리몬, 엔리몬이라고 하는 지역, and at 자레아, 자레아라고 하는 지역, and 그리고 at 어, 잘못, 잘못이라고 하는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통해서 어, 느헤미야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pray for Ukraine. Thank you.